여러분, 세상 사람들 대부분이 돈을 쫓습니다. 돈이 곧 행복이라 생각하며 하루하루를 살아갑니다. 퇴직 후의 인생도 돈에 대한 걱정으로 가득 차 있고, 얼마를 더 모아야 할까? 노후 자금이 충분할까? 라는 불안이 끊임없이 당신을 괴롭힙니다. 그러나 한번 생각해 보세요. 정말 돈이 많아야만 행복할까요? 은퇴를 앞두고 있거나 이미 은퇴하신 분들이라면 진정한 행복이 돈에 많고 적음에서 오는 것이 아님을 이제는 깨달을 때입니다. 이번 이야기는 돈에 대한 집착에서 벗어나 현재의 작은 일상에서 행복을 찾는 방법에 대한 것입니다. 돈이 없어도 풍요로운 삶을 살 수 있는 비결, 지금부터 함께 알아보겠습니다. 돈에 대한 현실적인 시각도는 행복의 일부일 뿐 전부는 아니다. 많은 사람들이 돈이 많으면 행복할 것이다 라는 고정관념을 갖고 살아갑니다. 하지만 실제로는 그렇게 단순하지 않습니다. 돈이 어느 정도의 편안함을 가져다 줄 수는 있지만 삶의 모든 문제를 해결해주는 만능 열쇠는 아닙니다. 노후 준비에서도 마찬가지입니다. 통계에 따르면 한국 시니어들의 노후 만족도는 경제적 요인뿐만 아니라 관계, 건강, 여가 활동 등 다양한 요소에 영향을 받습니다. 세계적인 행복 연구인 세계 행복 보고서에 따르면 소득이 어느 정도 수준에 도달하면 추가적인 소득 증가가 더 이상 행복을 크게 높이지 않는다고 합니다. 오히려 가족과의 관계, 건강, 사회적 유대감, 자기만족 등이 행복의 더 큰 요인으로 작용한다고 하죠. 이러한 시각에서 보면 돈보다 더 중요한 것들이 많다는 사실을 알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어떻게 돈에 대한 집착에서 벗어나 적당히 행복한 삶을 살아갈 수 있을까요? 적당히 행복하게 사는 법. 다음은 현실에서 돈에 대한 집착을 내려놓고도 행복하게 살고 있는 사람들의 이야기입니다. 일. 텃밭 가꾸기. 자연과 함께하는 삶의 행복. 김씨 아주머니는 몇 해 전 은퇴 후 도시 생활에서 벗어나 시골로 이사했습니다. 은퇴 후 생활비 걱정이 컸지만 그때 발견한 것이 바로 텃밭 가꾸기였습니다. 김씨 아주머니는 텃밭을 일구며 직접 채소와 과일을 재배하기 시작했습니다. 그 결과 식비를 상당히 절약할 수 있었고 무엇보다도 직접 기른 건강한 먹거리를 먹을 수 있다는 점이 큰 만족을 주었습니다. 텃밭 가꾸기는 단순한 식비 절약 이상의 의미가 있습니다. 땀 흘려 농사를 짓고 수확한 농산물을 이웃에게 나누어 주는 과정에서 삶의 소소한 기쁨과 나눔의 행복을 느낄 수 있기 때문입니다. 김씨 아주머니는 수확한 채소로 요리해 이웃들과 나누어 먹을 때 그 기쁨은 돈으로 살 수 없는 것이라고 말합니다. 텃밭 가꾸기는 단순한 취미가 아니라 은퇴 후의 삶을 풍요롭게 만드는 중요한 요소입니다. 자연과 함께하며 작은 것에서 행복을 찾는 법을 배울 수 있기 때문입니다.
이 미니멀 라이프, 불필요한 소비에서 벗어나 진정한 행복 찾기. 이씨 부부는 은퇴 후 가장 먼저 미니멀 라이프를 실천하기 시작했습니다. 처음엔 단순히 돈을 아끼자는 생각으로 시작했지만 곧 불필요한 물건들을 비워내면서 진정한 행복을 찾을 수 있었습니다. 불필요한 소비 대신 경험에 투자하기로 결정한 그들은 여행을 다니고 새로운 취미를 찾아가며 인생을 더 풍요롭게 살고 있습니다. 미니멀 라이프는 물건뿐만 아니라 우리의 삶을 가볍게 만들어줍니다. 물건에 집착하지 않고 꼭 필요한 것만 소유하면서도 경험을 통해 풍요로움을 느낄 수 있는 삶의 방식이기 때문입니다. 과거의 화려한 소비 습관에서 벗어나 작은 것에 감사하며 살 수 있는 방법이기도 합니다. 이러한 미니멀 라이프는 경제적 부담을 줄여줄 뿐만 아니라 마음의 여유와 행복을 가져다 줍니다. 이씨 부부는 미니멀 라이프를 통해 오히려 물질적인 것보다 더 중요한 행복의 가치를 찾게 되었다고 이야기합니다. 삼 재능 기부 나누며 보람 있는 삶 살기. 박씨 할아버지는 목수로 일하다 은퇴한 후 동네에서 재능 기부 활동을 시작했습니다. 이웃들의 가구를 수리해주고 필요한 곳에 가구를 직접 만들어주는 등 자신의 기술을 활용해 이웃들에게 도움을 주고 있습니다. 이 활동을 통해 그는 단순한 자선 활동 이상의 보람과 행복을 느끼고 있습니다. 재능 기부는 단순히 자신의 능력을 무료로 제공하는 것이 아닙니다. 이를 통해 이웃들과의 관계를 맺고 그들과 함께 행복을 나누며 삶의 의미를 찾는 방법입니다. 은퇴 후 나누는 기쁨과 보람을 느낄 수 있는 방법으로 누구나 자신의 능력에 따라 쉽게 시작할 수 있습니다. 행복의 핵심, 돈보다 소중한 가치들을 찾자. 위의 세 가지 사례를 통해 알 수 있듯이 행복의 핵심은 돈보다 더 소중한 가치를 찾는 데 있습니다. 이는 현재 자신이 가진 것에 감사하고 소소한 일상에서 행복을 느끼는 방법을 배우는 것과도 같습니다. 그러한 가치들을 찾기 위해선 어떻게 해야 할까요? 일. 감사하는 마음으로 살아가기. 감사하는 마음은 행복한 삶을 살기 위한 핵심 요소입니다. 작은 것에서 감사를 찾고 지금 이 순간에 충실하게 살아가면 삶의 만족도가 높아집니다. 감사하는 마음은 행복을 부르는 문이라는 말이 있듯이 항상 긍정적인 마음가짐을 가지고 현재를 즐기는 것이 중요합니다. 이 사회적 관계 유지하기. 사회적 관계는 행복한 삶에 있어 매우 중요한 부분입니다. 친구, 가족, 이웃과의 관계를 소중히 여기고 자주 연락하며 만남을 가지세요. 은퇴 후 사회적 단절로 인해 외로움을 느끼는 경우가 많지만 관계를 유지하고 새로운 인연을 만들어가는 것은 삶의 활력을 불어넣어줍니다.
삼. 소소한 취미 생활 시작하기. 삶의 활력을 찾기 위해 새로운 취미를 찾아보세요. 꼭 비싼 취미가 아니어도 좋습니다. 요리, 독서, 그림 그리기, 산책 등 작은 것이라도 행복을 느낄 수 있는 취미를 찾는 것이 중요합니다. 이러한 취미 활동은 삶을 풍요롭게 해주며 스트레스 해소에도 큰 도움이 됩니다. 미니멀 라이프 실천 지금 당장 시작하는 방법. 위에서 소개한 미니멀 라이프를 실천하기 위해선 어떻게 해야 할까요? 미니멀 라이프는 단순히 물건을 버리는 것이 아니라 삶의 가치에 집중하는 것이 핵심입니다. 일. 불필요한 물건 비우기. 우선 집 안에 있는 불필요한 물건들을 정리하세요. 최근 일 년 동안 한 번도 사용하지 않은 물건이라면 과감히 비워내세요. 불필요한 물건을 비우면 마음의 여유가 생기고 공간도 깨끗해져 삶의 질이 높아집니다. 이. 소비 습관 되돌아보기. 물건을 구매할 때마다 이것이 정말 필요한가? 라는 질문을 스스로에게 해보세요. 충동 구매를 피하고 꼭 필요한 것에만 지출하는 습관을 들이면 자연스럽게 미니멀 라이프를 실천할 수 있습니다. 삼. 경험에 투자하기. 물건을 소유하는 것보다 경험에 투자하는 것이 행복에 더 큰 영향을 미칩니다. 여행, 모임, 문화활동 등에 참여하면서 다양한 경험을 쌓아보세요. 물질적인 소유보다 경험을 통해 얻는 행복은 더 오래 지속됩니다. 사. 인간관계에 집중하기. 가족, 친구, 이웃과의 시간을 더 소중하게 생각하고 관계에 집중해보세요. 물질적인 것보다 관계에서 오는 행복이 더 크기 때문에 좋은 인간관계를 유지하는 것이 미니멀 라이프의 중요한 부분입니다. 오. 지금 당장 시작하기. 미니멀 라이프는 내일로 미루지 말고 지금 당장 시작하세요. 작은 것부터 변화시키면서 삶의 가치를 찾는 것이 중요합니다. 지금 이 순간 삶을 더욱 풍요롭게 만들기 위해 한 발짝 내딛어 보세요. 결론, 돈보다 중요한 것은 지금 이 순간의 행복. 우리의 삶은 돈에 의해 좌우되는 것이 아닙니다. 은퇴 후의 삶도 마찬가지입니다. 돈에 대한 집착에서 벗어나 현재의 삶에서 행복을 찾고 감사하는 마음을 가지세요. 텃밭 가꾸기, 미니멀 라이프, 재능 기부처럼 돈이 아닌 삶의 가치를 높일 수 있는 방법들을 찾아보세요. 행복은 멀리 있지 않습니다. 지금 이 순간 작은 것에서 시작됩니다. 돈이 행복의 전부가 아니라는 것을 깨닫는 순간 당신은 더 행복하고 풍요로운 삶을 살 수 있습니다. 지금부터 돈에 얽매이지 않고 소소한 일상 속에서 행복을 찾는 삶을 시작해보세요. 오늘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오늘 영상이 유익하고 여러분이 삶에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고 댓글에 시청 시간이 아깝지 않았어요 라고 남겨주시면 행복한 인생 후반전을 살아갈 것입니다. 안 남기면 혼자 쓸쓸히 늙어감. 오늘 영상은 최신형 노트북으로 제작했습니다.